안녕하세요. 소소한 날들의 박소은입니다. 오늘은 <laughs> 이렇게 참깨밭에 왔습니다. 참깨밭에 왔는데 참깨가 사실은 많이 죽었었거든요. 근데 어제 제가 비 오는 때 어, 이렇게 참깨를 다시 이제 많이 난 곳에서 빼가지고는 그 잘 뿌리를 잘 뽑아야 돼요. 안 그러면 이 친구들이 죽기 때문에 잘 뽑아가지고는 옮겼는데 또 옮겨놓은 애들이 또 죽었어요. 몇 개는 어, 산 애들도 있는데 그래가지고 다시 이렇게 많은 애들은 뽑아가지고 다시 모종을 해야겠습니다. 여기는 이게 그 뭐더라, 비닐 안 세우고 그냥 참깨를 뿌려놨었거든요. 참깨 뿌렸었는데 풀이 어찌나 많던지 지금 풀 뽑고 있어요. 풀 뽑으면서 참깨를 이제 살리고 있죠. <laughs> 참깨를 살리고 있는데 참깨가 이게 보세요. 조그만 게 한 개씩 있죠. 그래가지고 참깨를 지금 풀을 뽑고 있습니다. 풀이 정말 잘 자라고 있어요. 이쪽 편으로 이제 제가 참깨, 아, 그 들깨도 심어놨는데 들깨는 새들이 많이 죽어, 죽어가지고는 그 뭐더라, 조금밖에 안 났더라고요. 많이 안 났어요. 안 되면 들깨 같은 경우는 포트에다가 좀 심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일하기는 참 좋습니다. 지금 밤꽃 냄새가 솔솔 납니다. 이제 밤이 조금 조금 지가거든요. 저게 이제 노랗던 아이들이 이제 갈색으로 변해가면서 그때부터는 이제 꿀이 조금씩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꿀벌들이 지금 났죠. 그래도 올해는 헛개가 빨리 펴가지고 헛개꽃으로 가서 그나마 애들이 먹을 게 있어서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집 땡초. 땡초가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병은 없는데 그러게요. 제가 땡초를 심는 거는 약을 안 치다 보니까 땡초가 그나마 생명력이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땡초를 좀 심긴 심는데 왜 될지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한번 영양제를 줘야 되겠어요. 은행나무 있잖아요. 은행나무 열매를 푹 삶아 가지고 그걸 뿌리면 또 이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생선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이제 생선 내장이라든지 그런 거 시장에서 받아와가지고 삭혀가지고 그거 뿌리면, 액비 뿌리면 또 고추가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가야에 있는 가야에 어디, 뭐, 가야에 어떤 분이 진짜 농사 잘 짓거든요. 그분은 그 노지에서 고추 키우는데 정말 잘 키워요. 이 아이는 지금 수박하고 호박이 접을 붙여놓은 것 같아요. 제가 살 때는 수박으로 알고 샀는데 보니까 한쪽에는 수박이 자라고 한쪽에는 호박이 자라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제 수박을 <laughs> 두 개 심어놨어요. 이야, 맛있는 방울토마토가 지금 열렸어요. 목마를 때는 하나씩 따먹으면 맛있죠. 얘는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빨갛지 않아도 올해는 비가 많이 안 와가지고 달달한 것 같아요. 맛있어요. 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루가 또 갑니다. 우리 집 오이. <laughs> 앞전에 보여드렸던 오이가 이렇게 쑥 자라가지고는 엄청 자랐어요. 이제 이거 따서 먹어도 되겠어요. 이제 제일 맛있을 때예요. 이제 따가지고 나중에 가서 양파랑 같이 썰어가지고 나물, 어, 뭐더라, 이거 오이 무침 해 먹어야 되겠습니다. 오이가 지금 두 개나 늘었습니다. 아유. <laughs> 제가 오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이를 네 개나 심어놨어요. 야, 저희 남편이 지대로 해놨다고 해놨는데, 어, 근데 이거 먹고 진딧물이 있네. 어쩌노. 아이고야, 이 오이도 한 개 자랐긴 자랐는데 벌써 잎에 진딧물이 있네요. 나중에 좀 뭘 뿌려줘야 되겠습니다. 그 만들어 가지고는 하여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하루가 갑니다. 오늘도 바쁘게 보냈네요. 그 짧은 시간에 또 알바도 하고 왔습니다. 아이고야, 빨리 풀 뽑아야죠. 나의 커피도 있습니다. <laughs> 커피. 그러게요. 아, 정말 시간이 잘 갑니다. 빨리 풀 좀 뽑고 이제 가야 되겠습니다. 참깨 예쁘대. 잘 자라래. 참깨가 작년에 많이 해가지고, 작년에가 재작년에 많이 해가지고는 어, 좀 나눠 먹었습니다. 야, 모두들 안녕.